어 뭐야, 뒤에도 있다. 계단. 어이씨. 계단에 또 있어.
아, 안 보였는데.
들어왔다.
어, 사이트.
다 들어왔다.
아, 둘 다
One friendly remaining.
좁혀.
발작돼 있는 걸로 봐도 됨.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무조건 왼쪽이야. 무조건 왼쪽이야.
나이스.
엉 냠냠티.
딱 봐도 죽는 거.
Disable the defuser.
아, 한번 잡고 죽어서 다행이다.
나이스.
You have disabled the bomb defuser.
아, 냠냠티.
Mission successful.
뭐야, IQ 있다.
무기고.
교실 IQ, 교실 IQ.
어디?
버티컬, 교실 버티컬.
써봐. 무기고개. 무기고개 디퓨저 무기고개 디퓨저야?
민다.
아싸, 나이스. 아이.
못타 짤이에요?
네, 못타 짤.
나이스.
무기고, 아, 뭐 트로피.
트로피 하나. 트로피 하나 안에.
노핑키.
다락방 조심해야 돼요. 저 그냥 강화시켜.
트로피 둘. 피킹한다. 하나 무기고 쪽으로 빠졌어요.
IQ
IQ 딸피, IQ 딸피.
Standing.
IQ 계단.
반피야, 반피.
나이스.
잡아주네. 나이스.
잡아주네.
Mission successful.
스모크 같은데.
얘가 잘랐어.
스모크 차고.
차고 차고 1층에 갇혔어 지금. 차고 1층 갇혔어요. 토령 바로 밑에 있어요. 아이고.
뭐야?
뒤로 빠져.
그 외벽 쪽, 차고 외벽 쪽. 한 칸.
캠 박혀있나? 아, 웃었네.
기절.
다운이다. 다운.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은
내려가도 돼요?
아니, 오토바이 해체 봐주세요.
드론 한번 굴려볼래?
네, 저 droning 하려고요.
드론 봐줄게.
아, 간필님이 한다. Droning 해주세요.
드론 갑니다.
예배당 안에.
아, 모찌. 부셔줘요. 아, 있다.
부쉈어.
40초.
아, 걸렸어.
또 있네. 깨, 저거 모찌 드론 깨.
깼어요.
모터클.
모터클.
모터 낙하.
You have located a bomb.
예배당 발키리, 예배당 발키리, 발키리.
300
겹친다. 동선 겹친다.
저 진입한다.
발키리 컷.
들어갈게요.
발키리 nice.
One op 4 remaining. 15
어디?
중계 봐주세요.
무기쪽. 무기 쪽. 거기 아래 아래.
10 seconds remaining.
네, 무기족 쪽.
로테 조심.
로테 쪽이다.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돌아오진 못해.
대인지뢰 깔아놔 감지라.
Blue 로테 조심. Blue.
컷.
Nice.
Op 4 eliminated.
Nice.
눈이 마주쳤네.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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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플래시백.
휴게실 사운드 나요.
와, 엎드려 있어. 아케이드 2층.
휴게실.
비질짤.
일단 비질 자리고.
아케이드 계단.
아, 아케이드 한번.
들어갔나요? 휴게실로?
네, 휴게실 안으로 들어갔어요.
빠졌을 거예요. 휴게실.
카페 쪽에 리전.
You have located a bomb.
리전 카페 휴게실 하나. 휴게실 로테로 빠져나갈 수도 있어요.
Yellow ping 그거예요, 리전.
저희 성원님이 드론 한번 하시고.
지금
한 명 기절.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이방 쪽에 하나 있어요.
아, 괜찮아.
카페 쪽에 한 명 기절.
어린이집 하나 기절.
15 seconds remaining.
오케이, last 한 명, last 한 명, last 한 명.
가셔야 돼요.
Defuser is now secured.
설대 안에 뒤치기 그거 A 설대 A 설대 그쪽.
10 seconds.
컷, 컷, 컷.
Nice.
Nice, nice.
Op 4 eliminated.
폭포야.
Mission successful.
반해요.
아, 노계 쪽 말고.
중통? 중앙 여기.
네네, 거기. 노계로 올라가는 거 제가 봤어요.
어우 shit. 아이씨 통로 중통.
애쉬 중통.
다시 왔어요 다시.
애쉬 컷.
Op 4 last operator standing.
Last 에이스.
위치 파악 안 돼요.
조용, 조용, 조용. 컷.
Nice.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10 seconds left. 5 seconds remaining. Op 4 last stop standing.
시간.
오, nice. 오. 오케이, GG.